짜란 짜란. 자, 이번 달도 어김없이 귀신처럼 정확하게 팔월 달 배달이 왔습니다. 이렇게 매번 배달이 오니까 재밌죠? 이번에는 시나리오 하나랑 그리고 의상이 좀 많이 추가됐는데요. 일단 시나리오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외계인이 부모님을 훔쳐갔어요. 제목부터 너무 재밌죠? <laughs> 부모님이 외계인에게 납치당하고 가족 재산까지 빼앗기는 바람에 청소년 심이 어린 동생을 돌봐야 합니다. 다행히도 외계인들의 쪽지에 따르면 자녀의 성적이 둘 다 오르고 시몰레온도 약간 모으면 <laughs> 잠깐만 <laughs> 이거 뭐야? 공부 열심히 하고 시몰레온 좀 모으면은 부모님을 보내준다는데요? <laughs> 청소년 심은 동생을 보살피고 돈도 마련해야 하는 도전에 응해야 할까요? 이거 난이도 중이에요. 이거 웃긴데? <laughs> 청소년 심, 어린이 심, 그리고 청년 이상 연령대의 심 일에서 여섯 명. 그러면 이 청년 이상의 연령대 심 여섯 명을 만들면 여섯 명 다 납치되는 건가요? 궁금하네. 해볼까? 자, 할아버지, 엄마 아빠는 잼잼 보보로 하고요. 증조 할머니 한 명 추가할까? 자, 그 다음에 우리 어린이 심이 한 명 더 필요해가지고 얘를 어린이 심으로 만들어 볼게요.
Wish Marco Bora.
짜란. 어머나. 어렸을 땐 참 귀여웠구나. 손녀까지는 나오는데 증손녀까지는 안 나오네요? <laughs> 이게 한계인가 보다. 이제 이 공 할아버지를 기준으로 보면 딸, 딸의 남편, 딸의 남편도 식구로 나와요. 그리고 손자, 손녀, 그리고 엄마 이렇게까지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총 삼 세대가 같이 사는, 우리 그, 어, 반려동물까지 하면 사 세대가 같이 사는 그런 어마어마하게 유서 깊은 집안이에요. 유서 깊은 옷으로 한번 입혀보자. 참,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심을 만드느라 너무 신나가지고 <laughs> 어, 깜빡했는데 의상도 업데이트 진짜 많이 됐거든요. 일단 엄마 아빠한테 입혀볼게요. 자, 일단 헤어 중에서는 요거 추가됐습니다. 안경 때문에 잘 안 보이죠? 자, 요렇게 생긴 머리예요. 뒤로 이렇게 좀 딴 머리가, 어, 새로 생겼고요. 너무 귀엽네. 어, 이건 빨간 머리가 좀 잘 어울린다. 이거랑 아, 이 머리가 추가되었습니다. 이 머리는 원래 요거 버전이었죠. 이 투톤 컬러로 나왔던 헤어인데 이게 그냥 단일 톤으로 나온 것 같아요. 자, 이거 투톤 헤어 한 가지 색상으로 된 시스템 나올 정도로 좀 인기가 많았던 헤어인데 이렇게 단일 색상으로 내줬네요.
그 다음에 이제 의상이 거의 다 남심 의상이라서 아빠한테 한번 입혀봅시다. 이게 따로 표시가 되는 게 아니라서 좀 찾기가 힘든데요. <laughs> 자, 요거는 이제 새롭게 추가된 거는 아니고 원래 있던 셔츠에다가 스와치를 좀 추가를 했어요. 그래서 원래 뭐 무슨 색이 있었는지 그것까지는 기억을 제가 못하지만 아마 요 색이랑 좀 옅은 색이 추가로 생긴 것 같아요. 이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셔츠에서 요거다. 아마 이 체크무늬가 추가된 건가? 이게 추가된 것 같은데요? 이 체크무늬랑 이런, 어, 스트라이프? 그런 무늬랑 좀 무늬들이 추가된 것 같아요. 원래는 이렇게 있었나? 이것도 되게 멋있는데? 왜 이런 걸 못 찾았지 그동안? 되게 좋은, 되게 예쁜데? <laughs> 또 한 가지는 맨날 조프리가 입고 다니던 이 셔츠 기억나시죠? 얘가 추가됐대요. 얘는 또 뭐가 추가됐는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요거랑 이 청록색이 추가됐다고 하거든요. 제가 확실하게 기억나는 건 이건 랜그랩 조프리가 맨날 입는 셔츠야. 근데 여기에다가 좀 더 다양한 체크랑 좀 뭐 민무늬를 넣어준 것 같아요. 이것도 왜 괜찮아 보이지? <laughs> 아, 이거 기본 아이템 좀 이상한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뭐 은근히 괜찮아 보이네? 이렇게 생긴 바지가 있었다고 합니다. 제가 기본템은 잘 안 입혀갖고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요. 여기에다 이 밀리터리 무늬를 좀 추가시킨 것 같아요. 이 까만 바지 괜찮아 보인다? <laughs> 여기 원래 기본 청바지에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. 여기에다가 색상 스와치를 또 추가해가지고, 그리고 정장 바지 중에서도 이 바지 색상이 추가되었습니다. 근데 이 바지도 왜 괜찮아 보이죠? <laughs> 아니, 이렇게 멀쩡한 바지가 있었어? 자, 그래서 이것들이 색상이 추가된 의상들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옷은 총 네 가지가 추가되었대요. 쭈루룩 세 개인 것 같아요. 쭈루룩. 저번에 이제 바베큐 때 업데이트 됐던 요거 바로 옆에 있는 요거, 이게 그 하이스쿨 스웨터로 추가된 거고요. 이건 이제 기본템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카퍼데일 상징인 이 광부 표시랑 그리고 이 고슴도치가 들어가 있어요. 고슴도치가 그 유원지 상징이었나? 그렇죠? 아마 이거는 여심도 입을 수 있는 것 같아. 어, 여심도 입을 수 있어요. 아, 셋 다 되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요거. 이제 이게 투어리스트 셔츠인데 되게 하와이안스러운 그런 셔츠예요. 무늬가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갔고요. 얘는 세트가 있어. 바지랑 세트입니다. 자, 요건데 그 상의가 잘 안 보여서 좀 짧은 걸로 입혀볼게요.
벗기자. 자, 요것입니다. 색상은 요렇게 있어요. 어, 요거 예쁘다. 무난하다. 정장 반바지 같기도 하고, 짠! 이렇게. 그닥 두 개가 세트 같진 않은데요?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청바지가 하나 추가됐는데, 청바지는 요거. 아, 이렇게 바로 옆에 있네요. 찾기 쉽게. 요거 두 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청바지 살짝 또 벗어볼까요? 잘 안 보이니까. 자, 여기가 이제 밑에가 말려 올라간 그런 청바지고요. 색상도 다양하고 예쁜데? 아까 그 하와이안 셔츠, 이 셔츠랑도 잘 어울리고, 어, 이걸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대학생 같아요. 도서관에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약간 복학생 선배 머리 때문에. 자, 이렇게 옷은 이게 다인 것 같고, 자, 상의가 세 개, 그리고 하의가 두 개, 여섯 가지 남성 의상에 새로운 색상이 추가됐고요. 태극부대 같지 않아요? <laughs> 색깔이 약간 태극부대인데, 자, 요거랑 이제 둘 중에 하나는 하이스쿨 페이스 페인팅이거든요. 뭐 둘 다 비슷해가지고 뭐가 하이스쿨 페이스 페인팅인지 모르겠네. 요건가? 뭐 하여튼 그렇다고 하고, 그리고 이거 두 개가 추가되었습니다. 추가된 의상으로 갈아입혀 볼게요. 얘 여심한테 입히니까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네? 남심은 동그란데 여심한테 입히니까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고, 가슴 모양도 좀 이상한 것이, 가슴이 이제 발사될 것 같이 튀어나온 것이, 설명에도 남심 의상이라고 써있었긴 한데 여자한테도 적용이 가능하게 선택이 되면서 좀 깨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. 잘하면 저기 살 보이겠어요 지금. <laughs> 실밥 너무 나갔어 지금. 여기다 아까 그 청바지가 너무 예뻐서. 아, 근데 이 청바지는, 아, 잠깐만, 또. 아, 또! 아니, 가랑이가 <laughs> 왜 가랑이가 이렇게 되는, 내가 뭘 잘못 다운받았나? 이게 원래 남심 의상인데 여심한테도 적용이 가능하게 그 해놔가지고 그렇대요. 나만 이런가? <laughs> 여러분도 그래요? 하여튼 좀 가랑이가 저렇지만 대충 이렇게 흐리게 보면은 예쁘고요. 그리고 셔츠를 이렇게 가리면 돼. 바람. 아니, 돈이 오백 원밖에 없어. <laughs> 아, 이미 훔쳐갔어요. 전부 다. 어, 우리 집에 있던 네 명의 어른들을 다 훔쳐갔어. 외계인이 부모님을 훔쳐갔어요. 이렇게 떴어. 완전 진짜 다 훔쳐가네? 일단 만 오천 원을 보유해야 되고, 어린이 성적 A 돼야 되고, 청소년 성적 A, 어린이집 야망 완료하기, 그룹 요리하기, 파트타임 일자리 찾기, 베이비시터 고용하기? 아니, 그 우리가 그럴 형편이 돼?
Jabby Joe.
일단 이거 제일 쉬우니까 베이비시터 고용하는 거 제일 먼저 해봅시다.
Yarborough Arena.
엄마, 아빠, 할아버지, 증조할머니 다 사라졌는데 다행히 뭐 슬퍼하진 않아요. 자, 첫 번째 거 완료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쉬운 거 파트타임 일자리 찾기. 어, 아니, 오긴 오셨는데 왜 이렇게 슬프세요? <laughs> 보모가 오긴 왔는데 하기 싫은가 봐. 자, 지금 파트타임으로 할게. 아, 스트리머 해볼까? 스트리머? 아침에 스트림을 하면 누가 보나 싶긴 한데, 아, 우리가 버추얼 방송 스타래요. 아바타 선택할 수 있네. 우리 요거 해볼게요. 죽음의 신. 자, 스트리머가 되었습니다. 그럼 컴퓨터를 사야 되겠죠? 어? 아, 비즈니스용 얼굴 사진으로 온라인 프로필 업데이트하기. 근데 우리가 컴퓨터 살 돈이 없어갖고 지금 컴퓨터가 없네, 집에. <laughs> 근데 뭐 이 정도 투자를 해야지. 엄마 아빠를 구하죠. 초보용도 천오백이에요. 집안 살림, 뭐 살림살이 다 갖다 팔아야지 뭐. <laughs> 어떡해. 아, 그래, 샤워하지 마. 자, 고급은 못 사지만 우리가 이제 초보 스트리머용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예쁜 색깔로 이렇게 해볼게요. 원래 스트리머는 이 뒤에 배경도 이쁘게 꾸며야 되는데, 아, 그런 형편이 안 되니까 좀 가성비 좋게 요거 좀 크기도 괜찮고 가격도 싸거든요. 사십오. 얘를 크기를 키워. <laughs> 그럼 이제 방송에서 좀 괜찮게 보일 거예요. 새로 산 컴퓨터와 함께 세간사를 다 팔아서 장만한 고급 컴퓨터. 아, 흔들렸다. <laughs> 아, 너무 흔들렸다. 이건 안 되겠다. 비즈니스용 얼굴 사진 올리기. 됐습니다. 오, 돈 벌었다. 십 원. 이거 했더니 십 원 들어왔어요. 돈이 슬슬 벌리는구만. 자, 그 다음에 스트리밍 한번 해보자고. 오싹한 지하실 스트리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그렘린 뭐 그런 거네요? 오, 모니터 두 갠데 요거 투명이야. 오른쪽 거 투명이야. 너무 신기하다. 아, 뭐 채팅이 올라온다. 그죠? 채팅 저 뒤에 올라온다. 오, 나쁘지 않아요. 채팅 지금 올라오는 거 나쁘지 않아. 오늘 첫 방송인데 그래도 꽤 혼수가 올라오고 있어요. 뭐 이거 뱀파이어 팩 아니에요? <laughs> 오싹오싹 지하실이 블라디슬라우스 지하실이에요? 뭐야, 재밌네? 좀 보자. 아, 이거 나도 보게 되네. 오, 블라디슬라우스 아니었어 방금? 스타 탄생이고 뭐 이것저것 다 섞어가지고. 그리고 나서 이건 또 스트레인저빌 같은데, 이거는 게트워크 아니야 또? 갑자기 뭐야, 죽었어요? 고양이한테? <laughs> 아, 고양이 걸한테 죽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방송. 자, 여기 학교 동아리실에서 스트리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실시간 게임 방송 때문에 같은 게임을 그렇게 오래 플레이할 수 있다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신기합니다. 약간 천직은 아닌가 봐요. 너무 힘들대요. <laughs> 지금 좀 오래 하긴 했어. 근데 거의 학교 끝나고 한 네 시부터 했으니까 지금 일곱 시간째 <laughs> 방송을 하고 있긴 해요. 됐다. 아, 근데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네 명을 얻은 거야? <laughs> 이십삼 점 영영 명은 뭐야? 이천삼백은 아니고 스물세 명인가?
아, 스물세 명인가 봐요. 아, 우리 아바타를 바꿔볼까? 제 아바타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. 우리 얼굴을 까자. <laughs> 얼굴 까고 다시 한번 방송해보자. 아니, 얼굴을 공개했더니 팔로우가 좀 많이 늘었는데? 아홉 명이 늘었는데? 아까는 막 그렇게 일곱 시간 방송에서 네 명 얻었잖아. 뭐야. 어, 근데 진짜 확실히 얼굴을 깠더니 열두 명 얻었어. <laughs> 좀 올라가는 속도가 다른데요? 자, 그 다음에 우리 염룡이가 마지막 야망 목표가 다른 어린이 세 명과 친구 되기예요. 요거를 성공했다고 하면은 짜란! 자, 인기인이 되는 유년을 꿈, <laughs> 인기인이 되는 유년의 꿈을 이루었습니다. 하지만 실상은 이건 치트기 때문에 친구는 한 명밖에 없다. 이 친구도 사실 제가 치트로 만들어둔 친구예요. 실제 친구도 아니야. <laughs> 방송용 친구야. 자, 그 다음에 어린이 성적 A로 올리기. 요거까지 한번 치트로 해볼게요. 됐다.
Smirks, Naboy Binka.
염증이도 A로 올려볼게요. 자, 이렇게 둘이 에이에이에이 됐고 나머지는 이제 다 쉬운 거죠.
Yes, Zerpa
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게 만 오천 원 보유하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우주에 있는 엄마한테 돈을 조금 붙여달라고 <laughs> 해봅시다. 축하합니다. 시나리오를 완료하셨군요. 오! 연령대 상승 전에, 아, 연령대가 상승을 해버리면 실패구나. 돈을 모으고 어린이 심 키우기. 요거 성공을 했고요. 선물로 어린이 심은 속도가 보상, 그리고 청소년 심은, 어, 잠깐만, 엄마 아빠 왔다. 어, 증조할머니 왔어요. 어, 어, 다 왔어. 여기 엄마 아빠, 할아버지. 아빠 어딨지, 아빠? 갑자기 숑 생겼어요. 어, 신기해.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설거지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어, 너무 신기하다. 자, 그래서 보상으로 약간 과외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은 이 멘토 기술을 얻었고, 염룡이는 속도가 일반적인 심보다 훨씬 빠르게 책을 읽습니다. 이런 것도 있었구나. 아니, 갑자기 너무 평화로운 일상이라서 적응이 안 된다. <laughs> 어, 너무 평화로워요. 자, 그럼 빠이.